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언제 어디서든 붙이고 싶은 곳에 딱 붙여서 all body care가 가능한 LED 패치 컴랙스 슈퍼플렉스 LED 패치 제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컴랙스 슈퍼플렉스 LED 패치는 유연한 패치에 36개의 LED 광이 결합된 18개의 dual chip 기술로 적색광과 근적외선의 두 파장을 결합하여 효과적인 care를 제공함으로써 life 에너지를 향상시켜주는 고마운 나만의 힐링템입니다. 개인 컨디션에 따른 맞춤형 3단계 레벨 조절로 자연스러운 온열 기능이 있어서 과도한 열감으로 인한 피부의 수분 증발을 방지하고 저온 화상 위험도를 배제한 안전한 제품이기도 한데요. 사실 저는 평소에 집안일뿐만 아니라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고 그에 따라서 손목과 어깨 부분이 많이 안 좋았는데 컴랙스 슈퍼플렉스 LED 패치는 집에서 간편하게 부착하여 언제 어디서나 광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오늘은 컴랙스 슈퍼플렉스 LED 패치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이지야 TV. 마마이지야 TV.
오늘은 컴랙스 슈퍼플렉스 LED 패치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지친 일상 수고한 나에게 선물하기 딱 좋은 제품으로 언제 어느 곳이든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서 힐링하기 정말 좋았는데요. 패치에 얇은 케어밴드를 부착해서 피부에 들뜸없이 밀착되어 광투과율을 극대화시켜주니까 간단한 활동하면서 붙여놓기에도 딱이더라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직접 사용해보았을 때 서서히 따뜻해지면서 근육 속까지 온기가 스며드는 느낌으로 뭉쳐있던 근육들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컴랙스 슈퍼플렉스 LED 패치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이지야 TV. 마마이지야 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